네팔로 떠납니다.
솔직히 말해서 둠피가 지금 너무 핫해서 재밌어. 그러니까 나도 하는 맛이 있어.
오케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수부님이다.
반가워요.
반가워요.
잘해봐요. 파이팅!
아, 적당해요.
어, 알았어요. 적당히 하면 되잖아요. 예?
아, 미안해요.
미안해요. 미안하다고요.
진짜,
미안하다고요.
진짜 미안해요. 오케이, 파이팅!
오케이, 파이팅!
아, 적당히 하라니까요.
아, 저 왜 그러세요 저한테 진짜?
오케이, 저 루시 할게요.
저 싫어요? 왜 그러시냐고요 대체?
아, 진짜 좋아요. 수부이 진짜 좋아요.
전 너무 시, 님 싫어요.
사랑해요.
전 님 싫어요.
아,
적당히 하세요. 예? 알겠죠? 팀, 팀보, 팀보 막 전세 낸 것도 아니고 혼자서 적당히 하세요.
미움 받는 것도 좀 좋아하는데.
알겠어요?
와, 수부님 미안해, 진짜 미안해. 알았어요. 적당히 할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적당히, 적당히.
좀 쭈그러져 있을게요. 학창시절처럼.
오, 사, 삼, 이.
오케이, 경쟁전처럼 파이팅!
경쟁전이라 생각해요, 여러분들. 경쟁전이야, 경쟁전.
맞아, 맞아. 경쟁전이야, 이거. 정신 차려! 다음 게임 갈게요. 오케이.
봐봐. 벽에다 몰았는데 벽궁이 안 돼요.
오케이, 위도우 컷!
벽궁이. 벽궁이 안 돼요.
한조 못 잘라, 이거!
이런, 이런 버그가 좀 존나 많아.
앞장서 해, 빨리. 나 무서워. 오, 그래, 빠졌고.
그렇죠. 나오길 기다렸어요.
오케이, 둠피 컷.
두피 컷!
거점 가자, 거점.
거점 먹으세요.
오케이, 먹고 올게요. 삼 인분 준비시켜놓고 올게요.
아!
어?
저걸 끌려가네?
오케이, 우리 수분이 죽었어요, 앞에 나가서.
여러분 뒤로 솔저 돌거든요.
차려, 이거.
아나님 조심해요. 아나님 조심해요. 솔저 돌았어요.
뒤에, 뒤에, 뒤에 솔저 하나! 솔저, 솔저, 솔저 잘라, 솔저 잘라.
복귀 존나 빨라요. 복귀 한 트레이서 이상입니다.
아, 솔저 heal pack 먹었다. 놓쳤다.
복귀만큼은 트레이 이상이야.
거점, 거점. 되나? 아이고, 안 되네.
도는 거 봤겠지? 못 봤을 리가 없는데.
오케이, 안 되지만 한번 들어가 봤어요. 아, 내 복숭아뼈.
어퍼컷. 좋아요. 암살 좋습니다.
어이구, 한조 오른쪽, 한조 오른쪽. 우리 거점. 한조 반피, 개피, 컷.
<laughs> 궁으로 어그로 분산 후에 바로 강습해서 다 잡아버리기.
오케이, 깔끔했어요.
아, 좋아요. 궁으로 어그로 분산 정말 좋았습니다. 패드립 블랙 줍니다.
위도우 월에 켰어요.
패드립 블랙핵.
오케이, 확인.
근데 좀 혼자 말하는 기분인데.
당연하죠. 게임에 집중하고 있는데 지금 말할 시간이 있어요 지금? 게임 이렇게 집중하는데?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지금 예? 힘을 못 쓰시는 거예요. 게임에 집중했으면 저처럼 지금 킬금 딜금 먹었어요.
죄송해요.
어, 욕하고 튀네.
제가 힘쓰는 건 침대 위에밖에 없어요. 좀 드립이 추잡했나?
네, 솔직히 말해서 제가 이런 말 안 하려고 했는데 드립 살짝 좀 추잡하긴 했어요. 장난인 거 알죠?
네, 장난인 거 알아요. 수부님 항상 장난 많이 치시니까.
오케이 오케이.
아.
사실 진담이에요.
야!
진짜 장난이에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미안해, 미안해요. 와, 진짜 반말하려고는 안 했는데 진짜 미안해요. 사과할게요. 둠피스트 빠졌고 우클릭. 어차피 다 쳐요.
한조님 hi?
오케이.
한조님 hi? Hi? <laughs> 우클릭이 빗나가도 쉬프트와 오!
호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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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그. 오케이, 호컷.
치료가 필요해.
오케이, 전부 돌아가죠, 이거. 이럴 거면. 전부 돌아가네요, 어차피. 하나부터, 하나부터, 하나부터. 목표, 목표. 에라이?
걸리면 뒤지는 거야.
거점 먹어요. 오케이. 뒤에 둠피, 뒤에 둠피!
소리 많은데?
오케이, 어도 깔끔했어요.
맥크리?
미안. 치료가 필요하다.
감사합니다.
네, 고마워요.
치료가 필요하다.
오케이, 오케이. 어디서 깜짝 놀랐는데?
아, 망했다. 깔끔하게 망했죠, 궁.
아! 못 밟았다.
그렇지! 벽궁!
우리 디박해요. 왼쪽에 둠피, 왼쪽에 둠피!
뭐야, 깜 뭐야,
뒤에 둠피 있어요.
어, 뭐야? 어, 대가리 맞네.
누구도 사냥꾼에게서
<laughs> 아, 루시 질렸어요. 저 딴 거 해도요.
진짜 타격감 오집니다, 여러분들. 진짜 타격감 말도 안 돼요, 이거. 진짜 역대급 신캐예요, 역대급 신캐.
점수 일 대
거의 롤에서 야스오급이야, 야스오급. 진짜. 그 정도로 잘 만들었다는 소리예요. 이제 겐트 위한이 아니야. 이제 둠, 둠. 둠피스트가 제일 엄청난 충을 양산할 거야, 이제.
한조, 대기 중.
한조 대기 중. 모두 실전에서 어떨지 궁금합니다.
저 한조 진짜 잘하는데 한번 믿어봐요.
반갑군. 행동할 시간이다.
리얼 철권, 리얼 철권.
아니다. 자리할게요.
자리야, 임무
지금 키메적단 무시했나요?
사, 삼,
오케이. 둠피 자리하고.
인정합니다.
일. 이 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인정합니다.
해적단 망하지 않았어요.
인정합니다. 인정합니다. 다 인정합니다.
폭삭, 폭삭하고 배, 배 밑바닥에 씹보바닥 막 터져갖고 막 산산조각 났다고 들었는데.
맞는 소리고요. 팩트라서 반박 안 할게요.
선장이라는 사람이 그러면 안 돼요. 아, 수부님이 선장했으면 진짜 배가 깔끔하고 세련됐을 텐데.
겐지, 아 겐지란다. 아, 나 왜 자꾸 왜 나 겐지라고 하지?
자리야 힐 좀요. 아, 근데 우리 노힐이었네요.
겐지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자동 자동으로 겐지 겐지라 그래.
오케이, 깔끔하고. 제가 힐 할게요.
둠피 일 해야 되는데 겐지 일이라고 하네.
쓰러져도 일어설 뿐.
진팔라님 네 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케이, 저 하나 진짜 잘해요. 한 열 발 중에 한 발 맞출 자신 있거든요. 오케이?
아직 시작도 안 했.
빨리 들어가봐요, 탱커.
여러분들 가죠. 진입해야죠. 진입해야죠. 저런 조합에 지면 우리 말도 안 됩니다, 여러분들.
그래, 윈스턴이 뒤에 있으면 어떡해.
예, 분발해야 돼요.
케어해줄게, 케어해줄게. 들어가, 들어가. 근데 안 될 것 같아요.
그렇지. 어? 방생만 오질나게 했네 방금.
알깔 중이었어요. 미안해요, 윈스턴.
여러분들 우리 숨도 못 쉬거든요 지금.
<gasps> 음, 음. 확실히 좀 공기가 탁하긴 하네요.
안 될.
뭐야 이거?
뭐야, 갑자기 다 왜 갑자기 거점에 쓰는 거야?
좀 낫군.
가죠.
가야 됩니다, 여러분들.
네, 네. 왜요? 오케이, 왼쪽. 오케이, 확인. 어? 미안해요.
아, 절로 가냐. 역시 솔저는 빨라서 좀 힘들죠? 오! 안돼! 야, 잠자고 두드려 맞고 다 하네 그냥. 어? 다 두드려 맞아. 역시 여기서도 소부하죠.
아, 위도우 저거 위에 있네.
쓰러질수록 강해진다.
궁은 그냥 대강하 생각하면 돼. 아, 근데 룰을 모르는 사람도 있으니까 이렇게 얘기하면 애매하겠구나. 위에서 뛰내리는 거예요. 강습궁.
간다.
비벼, 비벼!
<laughs>
아하.
점수 일 대
솔저님 데드무비 잘 봤습니다. <laughs> 데드무비 잘 봤고요. 딜러입니다, 딜러. 네, 약간 딜탱, 딜탱이야.
오케이, 이제 장난 그만하고 제대로 할게요.
오케이. 딜탱이에요, 딜탱.
근데 저 라인 못 써요. 아씨, 라인 너무 쓰레기. 저 호구도 진짜 잘한대. 아, 호구도 하향 먹고. 할 게 없네.
잡으러 갑니다.
출격 준비 완료.
기둘리세요. 큰일 납니다. 큰일 납니다.
로 딱이지.
역시 저 루딱이 잘하는 것 같아요.
크흠.
오케이, 파이팅!
파이팅. 아, 끊어버렸어. 마이, 마이크 스타일.
오케이, 파이팅, 파이팅. 이 층.
뛰어주세요!
뛰어, 뛰어, 뛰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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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빨리 들어가. 오케이, 밀어붙여, 밀어붙여. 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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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오케이. 위도 왼쪽, 위도 왼쪽. 오케이, 컷.
정확하게 그냥 저기 돌담으로 넘어가 버려.
거점 먹어요.
둠피 좀 주세요. 둠피, 둠피 좀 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이래요. 잠만, 거점! 거점 빨리 와요. 두 명만. 빨리. 선착순. 오케이.
둠피구나. 나 뭔 소린가 이거.
둠피스트 이 층.
둠피고 닦고 할게 소리가.
거점에 호그 간다.
현재 암살?
거점에 호그, 거점에 호그.
암살 좋아요. 좋아요. 암살 좋아요. 암살 아주 좋아요.
오케이, 깔쌈하다. 이렇게만 하죠.
내 목소리 들리는데? 방풀하지 마세요.
죄송해요.
오케이.
당장 끌게요, 방송.
어, 아, 슈발. 아, 슈발 진짜 씨씨 오질나네.
오른쪽에 맥크리 호그. 오케이, 맥크리 컷. 뭐야, 루시 상금이었네. 오케이.
어, 뭐야. 아, 이거 버그 또 걸렸다. 이거 죽으면은 차징이 안 돼.
쓰러질수록 강해진.
이게 우클릭이 바로 나가요 그냥.
아, 겐지 왜 이렇게 사부작쟁이.
진팔라님 열여덟 개 선물 정말 감사합니다.
진팔라님 열여덟 개 정말 감사합니다.
오케이, 둠피 컷.
감사합니다. 아, 이거 자꾸 이러네 이거.
정면에 호그.
아, 이거 차징이 안 돼. 이거 버그 좀 고쳐줘 슈발.
하나 개피, 하나 개피. 오케이, 하나 컷. 뒤에 겐지 있어요.
왜 이러지 이거? 두 번 돌진 않는데 이 친구? 어, 이러면 나 어떻게 해야 되냐?
이 층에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저거 따로 가요.
아, 이렇게 하면 돼? 오케이. <laughs> 도망가는 척하면서 트레이서.
맥크리 혼자야, 따로 가요.
아! 개 아깝다. 이제 이길 수가 없다. 이제 트레 트레를 이길 수가 없다.
뒷거점 쪽.
도망!
맥크리 컷. 네, 복수했어요, 겐지님.
그렇지. 와. 수, 기동성 하나는 진짜.
와, 경쟁전도 이렇게 클린하면 얼마나 좋을까.
마침 필요해.
거점에 하나, 거점에 하나. 오케이, 하나 컷.
뭐야?
추가 시간
아, 맞다. 갈고리 캔슬되면 쿨 다시 돌지?
거점에 둠피. 컷. 궁 탔어, 궁 탔어.
아직 일이 남았.
거점에 호그. 컷. 오케이.
삼 라운드 승리.
점수 이 대 일.
여러분들 인생캐 각입니다 진짜. 겐지보다 더 재밌어. 겐지 처음 잡았을 때보다 더 재밌어.
네팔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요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추락에 주의하시기. 자리야, 임무 대기 중. 맥크리님, 그 사격 솜씨는
저 시메트라 한 번만 해볼게요. 저 시메트라 진짜 잘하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보호막 깔아줄게요, 보호막.
점령하십시오. 계획대로만 하면 승리는 우리 거예요.
위도우.
안 막아진다 친구야. <laughs> 친구야 주먹은 안 막아줘 친구야.
겐지 뒤에. 오른쪽에 많아요. 가지마.
벽궁 그렇지 벽궁. 난 목숨 사라지고.
거점이 활성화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저게 좋은 게 뭐냐면요, 저런 식으로 무리하게 이니시 건 다음에 적 뒤에 벽 있잖아? 그럼 그냥 모아서 쾅 치면 돼. 못 도망가 못 도망가.
전투는 계속된다.
그러니까 겐지같이 겐지나 트레같이 존나 빠른 애들 아니면 못 도망갑니다.
하나 컷. 둠피 컷. 얼마나 줘야 돼요?
좋아요 좋아요. 좀만 더 해주세요. 일 인분만 더 해주세요.
아, 한 사 인분 한 것 같은데.
실례 좀 훨씬 나.
튕긴 건가? 위도 있을 것 같은데? 있네 역시.
라이징 어퍼컷.
오케이, 보호막 국 도네. 아! 뒤에 호그, 뒤에 호그!
이렇게 갔는데 막 머리가 보인다거나 막 그런 거 아니겠지?
우리 맥크리 쪽에 호그 있어요. 도와줘, 도와줘. 오케이, 호그 컷. 들어가, 이거. 오 대 오에 오 대 오.
벽으로 가라고요. 벽으로 가라고요.
오케이.
예? 벽으로 가라고요.
오 대 사. 오케이, 사 대 사.
아마 겐지는 또 이쪽으로 올 거야. 겐지의 습성이란 원래 그런 것이지. 그것도 질풍참을 낭비한 채로 올 거야.
뽀막?
정면으로 갔네요. 죄송합니다. 아는 척 했고요.
오른쪽 이 층에 위도우 있어요.
뭐야 저 석양.
두 명 동시 처치.
좋아요. 좋아요. 와빠치 와빠치. 턱궁 그렇지.
이 층 위도우. 오케이.
아트였어요 완전. 아트였어요. 와.
어, 시메트라 재밌다.
안녕하오.
<laughs> 제 거거든요. 제 거거든요.
라이징 어퍼컷. 파멸의 일격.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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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케이, 대장 풀었고요. 아, 근데 아깝다.
에헤이. 백수.
다시 일어선다.
오래 켰어요.
아, 슈발.
아이고.
제일, 제일 성가신 놈이다. 위도 궁까지 켜가지고 안 올 텐데, 이거. 일로 가면은, 슉.
아이고.
슉. 슉.
뭐지, 안 들어오네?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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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위도, 위도한테 한 대 맞는 거 아니야?
오케이, 겐지 컷. 아하이.
일로 직진 않겠지, 설마?
어, 보호막 깨진다. 뒤에 누구 있어요?
어, 좋아요. 원콤 암살 좋아요. 원콤 좋아요. 원콤 좋아요. 아주 좋아요. 이야. 일로와, 일로와. 우!
오, 그래, 빠졌어요. 오, 컷. 겐지 개피, 겐지 개피. 와, 내 포탑 하나가 프리 딜하네?
아, 이거 큰일 났다. 어, 개 아깝다, 개 아깝다. 슈발 개 아깝다.
뭐야, 내 포탑.
다시 일어선다.
오, 오, 이런 기동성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어.
추가 시간.
진짜 개 좋아, 진짜. 궁은 없으니까.
이동기.
궁은 없으니까. 좀
뭐래?
인공위성 메타 좋아요.
오케이.
인공, 인공위성 메타 좋아요.
수고했어요.
쾅 찍고.
최고의 플레이.
역시 둠피 파티메이커죠.
우와. 우와.
동시 처치. 두명 동시 처치.